안녕하세요, 어르신들. 배움복지팀 곽소연 사회복지사입니다. 저희 금년도 마무리에 따라 채움학교도 모두 종강하여 방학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르신들, 올해 채움학교 어떠셨나요? 채움학교에 참여하시면서 어르신들의 하루하루가 더 즐거웠기를 바라봅니다. 올해 채움학교에 참여하셨던 어르신들, 그리고 내년에 참여하고자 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이천이십삼 년도 구로노인이 사랑한 채움학교 과목 탑 식스를 준비해보았습니다. 학과별로 나누어 엄선했는데요. 후보 과목은 어떻게 되는지, 최종 학과 일 위 과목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러 가실까요? 먼저 외국어학과 후보부터 살펴보시죠. 후보는 신청률 및 출석률로 엄선하였는데요. 외국어학과 후보는 일본어 입문, 알파벳 기초, 중국어 입문입니다. 이 중 일 위는 누구일지? 바로 알파벳 기초반입니다.
아라고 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알파벳 기초반은 에이비씨, 알파벳을 쓰는 방법부터 시작하여 단어까지 배워보는 기초 영어 수업입니다.
가 아니라 우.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영상을 통해 살펴볼까요?
네, 요렇게 생긴 애가 뭐였어요? 예, 네, 최열할 때 지워버렸지만 이거잖아요. 네, 예요. 얘는 혼자 존재할 때 목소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그리고 얘는 그대로 내려옵니다. 아, 얘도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런데 이 W는 자음이에요, 모음이에요? 자음. 자음. 얘가 모음이죠, 하나는? 네, 얘 자음이에요. 자음인데 얘가 갖고 있는 소리인데 소리는 모음 소리 갖고 있죠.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짧게, 네, 짧게 하셔야 돼요.
다음 서예학과입니다. 서예학과 후보는 서예 한문 입문, 사군자 기초, 서예 한글 활용입니다. 이 중 일 위는 누구일지? 바로 서예 한문 입문반입니다. 서예 한문 입문반은 한자의 발생, 집필법 등 서예 한문의 기초에 대해 배워보고 기초 한문 점획을 활용하여 글씨를 써보는 수업입니다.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영상을 통해 살펴볼까요?
다음 문화예술학과입니다. 문화예술학과 후보는 민화, 하모니카 초급, 종이접기입니다. 이 중 일 위는 누구일지? 바로 하모니카 초급반입니다. 하모니카 초급반은 올해 이 학기부터 시작되었는데요. 하모니카 악보를 보는 방법부터 시작하여 혀를 사용해 음정을 잡는 방법까지 익히는 수업입니다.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영상을 통해 살펴볼까요?
하나, 둘, 셋. 솔, 라, 솔, 미, 도, 레. 도, 레. 라, 미, 도. 숨 쉬고. 레, 도, 라, 도, 레, 미, 파, 미, 레. 하나, 둘, 셋. 미, 도, 솔, 라, 시.
다음 인문학과입니다. 인문학과 후보는 논어, 생활역학과 관상학, 역사탐방입니다. 이 중 일 위는 누구일지? 바로 역사탐방반입니다.
우리가 지금 영어를
역사탐방은 발해, 외교 원칙, 차별 신분제 등 한국의 역사 수업을 진행하고 역사 관련 장소로 떠나보기도 하는 수업입니다.
다른 목표가 지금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영상을 통해 살펴볼까요?
영어 아주 못 사는 나라로 되면 우리나라가 있으나 마나한 나라예요. 그냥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왜 그런 거를 지금 얘기를 하냐면 중국에 예속돼서 살다 보니까 일본에 가서 일본 식민지가 됐는데도 아직도 중화 타령을 하고 사는 거예요. 명나라가 망하고 수백 년이 지나갔는데도 청나라에 예속돼 살면서도 아직도 명나라 타령을 하는 거예요. 이거 사람이 참 이렇게 무섭구나. 그거 없이도 살 수도 있는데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권덕규라는 분이 일제시대 때 하도 어처구니 없으니까 가명인 두상의 일봉이랬어요.
다음 생활체육학과입니다. 생활체육학과 후보는 라인댄스 중급, 건강체조, 금사랑 가요교실입니다. 이 중 일 위는 누구일지?
바로 금사랑 가요교실입니다. 금사랑 가요교실은 트로트 위주로 신곡을 배워보고 손뼉치며 노래를 하는 것을 통해 즐거운 에너지를 발산하는 수업입니다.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영상을 통해 살펴볼까요? 마지막 디지털학과입니다. 디지털학과 후보는 유튜브 활용, 스마트폰 기초, 스마트폰 어플 활용입니다. 이 중 일 위는 누구일지? 바로 스마트폰 기초반입니다. 스마트폰 기초반은 연락처 저장, 배경화면 변경 등 스마트폰의 기본 사용법에 대해 학습하는 수업입니다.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영상을 통해 살펴볼까요?
자, 주변을 눌렀더니 구로구 구로동이라고 나오나요? 네. 지금 내가 있는 이 위치 주변에 어떤 식당들이 있는지 어떤 가게가 있는지 보여주는 메뉴입니다. 주변이. 우리 선생님들이 만약에 지금 여의도에 계세요. 그리고 주변을 누르면 내가 있는 그 여의도 주변에 있는 식당들을 보여줘요. 이렇게 선생님들 뭐 캠핑 가거나 여행 가셨을 때 이 주변 활용하셔서 주변 맛집이 어디지 이렇게 찾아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저장은 뭐냐? 저장은 어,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한 사람만 이용할 수 있어요. 내가 장소를 뭐 여행 가실 때 여러 가지 장소 검색하고 저장하실 때 이 기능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행하실 때. 우리 지금 로그인 안 돼 있으니까 지금 사용 안 할 거예요. 세 번째, 뭐라 써 있어요? 세 번째. 대중교통. 우리 이거
네, 어르신들 이렇게 학과별로 일 위 과목 여섯 가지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너무 재밌어 보이죠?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이렇게 즐거운 과목이 많이 운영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채움학교에 대해 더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다면 일 층 사무실 배움복지팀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구로노인종합복지관과 관련한 정보를 신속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곧 차년도 채움학교 일 학기 접수기간이 다가오는데요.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